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지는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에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철저하게 개입하셔서 우리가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손으로 하는 모든 수고 위에 함께 하셔서 선한 열매, 좋은 열매 거둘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권능과 지혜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윤학이와 주원이를 붙들어 주시고 이 수능의 과정을 잘 통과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재윤이의 키와 지혜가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난시가 완전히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2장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화려한 해와 광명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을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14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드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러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느니라. 그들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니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바울에게 말하는 부분이 나오고 또한 아가보가 또한 성령에 감동되어서 말씀하는 그러한 두 부분이 나옵니다.
첫 번째 나타나는 부분을 보면 4절에 보면 제자들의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지 마십시오. 예루살렘에 가면 큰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서 11절 말씀에 보면 아가보의 선지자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바울이 띠에 묶여서 결박당하는 환난당하는 그러한 예언을 하게 됩니다. 두 사람이나 이렇게 성령에 감동되어서 예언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분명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럴 때에 바울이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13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성령께서 어려움을 보여주시고 또한 성령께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여주시지만 바울은 작정합니다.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고 결박당함 뿐만 아니라 또 예루살렘에서도 죽을 것도 각오한다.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과 죽음이 있어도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겠다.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날 이후에 그 여러 가지 짐을 꾸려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바울은 여러 모양으로 성령께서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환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환난을, 어려움을, 죽음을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는 이러한 고백과 함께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을 살아가면서 바울과 같은 이러한 결단이 얼마나 있는가, 정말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열심과 열정이 있는가, 한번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러한 바울의 고백이 우리 심령에 박히기를 원하고 우리도 조금이나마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기를 작정하고 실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